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날씨가 상당합니다. 어, 오늘은 가온 다육 화분입니다. 요 아주 인기 많은 사이즈와 가격대 화분, 어, 도도 화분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자, 지금 명함 보고 갈게요. 어, 공일공에 삼팔구팔에 구오오구로 주문하시면 되고요. 문자가 불편하신 분은 전화를 하셔도 됩니다. 오만 원 무료 택배이고요. 택배 위주의 매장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지금 보시는 요 화분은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어, 사이즈는 십 곱하기 십입니다. 어, 수제 공방 화분이기 때문에 한 영 점 오나 일 센티미터 정도, 어, 차이 나는 그런 화분들입니다. 자, 가격 삼만 팔천 원입니다. 굽다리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어, 화분을 받아보시면 은은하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다육 아가를 만났을 때 아주 조화를 잘 이루고, 어, 심었을 때 너무, 어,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자, 일 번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뭐 십 곱하기 구 정도 될 것 같고요. 자, 요 일 번입니다. 네, 다음 화분은 이 번입니다. 어, 이렇게 다 만나보시면, 네, 다육 아가 만났을 때 실망하지 않는 그런, 어, 디자인과, 어, 사이즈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가격 삼만 팔천 원이고요. 자, 굽다리 똑같습니다. 다음은 삼 번입니다. 자, 가격 계속 이어지죠. 자, 그림을 한번 다시 자세히 보여드리고요. 자, 한 바퀴 그림자가 지는데, 어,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인기가 너무 많은 화분이에요. 지금 이 화분은. 어, 여기 사장님께서, 어, 없어서 못 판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삼 번입니다. 가격 삼만 팔천 원입니다. 네, 사 번입니다. 어, 여기 나비가 너무 예쁘게 날아다니는데요. 자, 굽다리 요렇게 되어 있고 비슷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그림만, 네, 마음에 드시는 거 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화분은 뭐 어떤 화분을 구매하셔도 아주, 네, 다 무난하게 어울리는 그런, 어, 색감과, 네, 사이즈인 것 같아요. 삼, 사 번입니다. 네, 다음은 오 번입니다. 십 곱하기 십 나와 있네요. 사이즈, 네, 비슷한 사이즈 계속 이어집니다. 도도 적혀 있고요. 자, 이렇게 핑크 색감이 아주 화사한데요. 어, 전체적으로는 옥색 색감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어, 아주 다육식물과 만났을 때 조화를 잘 이루는 화분입니다. 오 번이에요. 네, 가격 삼만 팔천 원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자, 그림 잘 보시길 바랄게요. 십 곱하기 십입니다. 조금 미미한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자, 도도 로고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렇게 요런 화분도 아, 심어놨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요거 육 번입니다. 네, 다음 화분은 칠 번입니다. 가격 삼만 팔천 원이고 십 곱하기 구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제 손 크기 자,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좋죠. 네, 그림도 너무 예쁘고 아주 네, 옥색 색감이 너무 잘 예쁜 다육아가와 그런 예쁨을 이루는 화분입니다. 굉장히 화려하죠. 어, 칠 번입니다. 십 곱하기 구이고요. 네, 다음은 통굽식으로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팔 번이에요. 자, 이렇게 굉장히 화려하고 예쁩니다. 십 곱하기 구 점 오 나오고 있네요. 자, 이렇게 굽다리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와, 너무 예쁘네요. 나비도 한 마리 있습니다. 자, 요렇게 팔 번입니다. 팔 번. 네, 다음은 구 번입니다. 이렇게 아주 통굽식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십 곱하기 어, 구라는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와, 예쁘죠? 네, 구 번입니다. 어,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십 번입니다. 이렇게 종이컵 한번 넣어봤습니다. 사이즈 가늠하시고요. 어, 요거는 네, 그림이 나비가 한 마리, 어, 날라와 있습니다. 아우, 저는 그림자가 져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자, 요렇게 잠시만요. 자, 이렇게 보시길 바랄게요. 자, 밑에는 통굽입니다. 아, 예쁘죠? 자, 십 번입니다. 가격 삼만 팔천 원이고요. 네, 다음은 십일 번입니다. 자, 그렇게 통굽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아, 예쁩니다. 야, 그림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요 화분은 제가 느낀 느낌이, 어, 처음보다는 계속 보면 볼수록 예쁜 화분이에요. 은은한 매력이 있습니다. 제가 계속 강조하죠. 네, 이렇게 화면하고 실물하고 다를 수가 있는데 은은한 매력이 있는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아, 요거 너무 예뻐요. 자, 요거 삼만 팔천 원입니다. 십일 번이었습니다. 자, 다음 화분 십이 번입니다. 사이즈 십 곱하기 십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야, 예쁘죠? 십이 번입니다. 네, 매화인가요? 이야, 정말 그림이 너무 아름답고 정말 작품이네요. 자, 십이 번까지. 네, 가격은, 어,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종이컵 한, 한 번씩 이렇게 사이즈 가늠하시기를 바랄게요. 네, 다음 화분입니다. 네, 요 화분, 요 사이즈가 요 위에 때 화분 칠만 오천 원 화분이 정말 인기가 많았습니다. 요 화분은 사만 원대 하는 화분인데요. 위에는 주물럭 스타일로 되어 있고 밑, 밑에는, 어, 사각 스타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요거 가격 십삼 번, 네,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종이컵 이렇게 놔두고요. 요 사이즈도 네, 십 곱하기 네, 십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 입구가 넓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십 곱하기 십이거나 아니면 뭐 십 곱하기 십일이거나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사이즈. 자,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네, 십삼 번입니다. 자, 요렇게 한 바퀴 돌려드립니다. 도도 로고. 자, 요렇게 정면입니다. 와, 예쁘죠? 네, 십삼 번에 가격 사만 원입니다. 십 곱하기 십 이어집니다. 네, 다음 화분은 십사 번입니다. 요거는 네, 십일 곱하기 십입니다. 십일 곱하기 십. 자, 종이컵 요렇게 놔드리고요. 어, 한 바퀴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나비가 있네요. 네, 삼면이 다 너무 예쁘죠. 아, 어디를, 어디 쪽으로 놔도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립니다. 요렇게, 네, 십사 번 가격 사만 원이고요. 자, 위에 요렇게 되어 있고, 네, 배수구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십사 번입니다. 네, 다음 화분은 십오 번이에요. 네, 요렇게, 음, 아주, 네, 너무 깜찍하고 예쁜 스타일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화분이. 어, 은은한, 어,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다육아가와, 네, 만났을 때 너무 잘 어울리는 화분입니다. 자, 십오 번이에요. 어, 십 곱하기 십입니다. 아, 색감 진짜 예쁘네요. 야, 요렇게 한번 돌려드릴게요. 자, 그림자가 지는데요. 자, 요런 식으로. 네, 다 너무 예쁘죠? 네, 요 화분이, 어, 십오 번 십 곱하기 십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다음은 십육 번이에요. 십육 번입니다. 자, 요렇게 그림 한번 보시고, 아, 네, 색감, 꽃이 너무 예쁜 색감을, 색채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붉은색, 뒷면, 그리고 이거는 옆면입니다. 자, 십육 번이에요. 십 곱하기 십입니다. 요거 가격 사만 원입니다. 지금 요 롱분 사이즈는 지금 보시는 요 화분이 전부이니까, 아, 조금은 빠르게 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기가, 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십칠 번이에요. 가격 사만 원입니다. 아, 예쁘죠? 자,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요 화분이 제가 느끼는 건데 보면 볼수록 예쁜 화분입니다. 그리고 아주 고가의 화분은 또 분-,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요. 어, 구매하기가, 어, 조금은 좋은 것 같아요. 또, 어, 초보만 분들께는 좀, 어, 가격대가 높을 수도 있는데, 아, 요런 화분은 또 한번 구매하면 오래 쓰죠. 어, 십칠 번입니다. 가격 사만 원이에요. 십 곱하기 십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화분은 십팔 번입니다. 자, 여기가 앞인가요? 아, 요거 쫙, 네, 요쪽이 맞네요. 삼면이 다 이쁘기 때문에, 어, 요거는 조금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자, 아주 기이한 문양으로 디자인으로 특이하고 예쁘네요. 십팔 번입니다. 자, 요렇게. 네, 가격 사만 원입니다. 네, 다음 화분은 십구 번이에요. 아주, 아우, 안 예쁜 화분이 없죠. 제가 봤을 때는 화분들 어느 화분을 구매하셔도 다 예쁩니다. 자, 이렇게 네, 십 곱하기 십이고요. 자, 안에 한번 보여드리고, 네, 요렇게 아주 자, 네, 요거는 십구 번입니다. 자, 십구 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거의 비슷하네요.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옆에 화분이랑 이렇게 나란히 놔도 너무 예쁘죠. 네, 이십 번입니다. 십 곱하기 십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배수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정말, 네, 보면 볼수록 예쁜 화분들. 이야, 날이 너무 뜨겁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네, 더위철에 또 건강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미미도 너무 덥네요. 오늘은 이십 번입니다. 네, 가격 사만 원이에요. 네, 다음 화분은 이십일 번입니다. 이야, 화려하죠. 정말. 요거는, 네, 어떤 화분을 받아보셔도 다 예쁠 것 같아요. 요런 거는 취향이기 때문에 뭐 미운 화분, 이쁜 화분이 없고요. 그냥 예쁘다 말만 나옵니다. 이십일 번이에요. 가격 사만 원입니다. 십 곱하기 십. 네, 거기서 십일 곱하기 십. 자, 약간의, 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구매하기 좋은 사이즈, 요 사이즈는 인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영상이 뜨시면 빠른 찜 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여기 사장님께서 없어서 못 판다는 그런 화분 사이즈예요. 자, 다음 화분 볼게요. 네, 요 화분은 이십이 번입니다. 가격은 오만 팔천 원인데요. 아, 요 화분은 사이즈가, 네, 옆에 화분보다는 조금 크고, 아, 정말 예쁘죠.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요 아이 몇 아이 안 남았습니다. 어, 요 아이도 서로 찜하려고 하시다가, 네, 돈을 입금을 안 시키셔서 이게 남은 화분들 지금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도도 화분은, 어, 다음 과정까지는 두 달 정도가 걸린다고 하네요. 일단 자, 요거, 네, 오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이고요. 사이즈 재드릴게요. 자, 하나에만 재드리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로 외경입니다. 요거, 네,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자, 세로 나옵니다. 어, 십 점 오입니다. 네, 십삼 곱하기 십 점 오. 자, 비슷하겠죠. 자, 이십이 번, 네, 가격 오만 팔천 원입니다. 화분이 너무 예쁘죠. 자, 다음 화분 볼게요. 이십삼 번입니다. 자, 요것도 한 바퀴 제가 돌려드릴게요. 요 화분은 어떤 거를 심어놔도 다 잘 어울립니다. 네, 은은한 그런 매력이 있어서 너무 괜찮아요. 자, 한 바퀴 이렇게 돌려드립니다. 야, 예쁘죠? 네, 오만 팔천 원. 네, 이십삼 번이고, 어, 요 사이즈가 아까, 네, 다시 한번 또 재드릴게요. 어, 요거는 십이 점 오이고요. 자, 요거는 십 점 오. 자, 요 사이즈, 네, 아주 좀 대품 군생을 심어도 되고요. 어, 적당한 사이즈의 그런, 네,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예쁘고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자, 이십삼 번입니다. 가격 오만 팔천 원이에요.
자, 다음 화분 이십사 번입니다. 네, 오만 팔천 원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리본이 아주 예쁘게 그려져 있는 화분인데요. 음, 정말 예뻐요. 네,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요렇게 요거는 지금 서로 찜하시려다가, 어, 입금을 안 시키시는 바람에 요거 남은 제품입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요거 이십사 번이에요. 네, 오만 팔천 원입니다. 아까 사이즈 십일 점 오이거나 아니면 십삼 곱하기 십 점 오 나왔습니다. 자, 종이컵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사 번이었습니다. 어, 옆에 좀 전에 소개해드린 화분 사이즈, 네, 대비 되시라고 이렇게 놔뒀습니다. 자, 요 화분 이십오 번입니다. 요거, 네, 해바라기 화분입니다. 아, 요것도 서로 쟁탈 하셨는데, 네, 자, 요렇게, 아, 너무 예쁘죠? 정말. 네, 또 불을, 어, 돈을 부른다는 그런 의미가 있어 갖고 해바라기가 인기가 많은데요. 야, 예쁘죠? 자, 요거 이십오 번 가격 칠만 오천 원. 지금 요거 한 제품 남았습니다. 요거 빠른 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인기가 굉장히 많은 사이즈였습니다. 어, 예쁘네요, 정말. 자, 이십오 번, 네, 사이즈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어, 요거는 네, 십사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 요거 십일 센티미터 맞죠? 네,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칠만 오천 원이에요. 지금 요 사이즈는 지금 하나에만 남았습니다. 근데, 어, 너무 예쁜 아이가 남았습니다. 요거 요런 식으로. 자, 이십오 번. 한 분이, 어, 요렇게, 요거 같이 이렇게 세트로 주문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네, 다음은 토 인형, 어, 어, 한복 입은 소녀 화분입니다. 자, 요 사이즈는 계속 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 사이즈 먼저 재드릴게요. 가격은 팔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십오 점 오 나오고 있고요. 세로가 요거는 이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빨간 치마 요렇게 말씀하시면 되고요. 안에 배수구 세 개 되어 있습니다. 굽다리는 통나무식으로 요렇게 되어 있고요. 너무 멋스럽게, 아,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 아이, 어, 요렇게 로우 금을 심어놨죠. 아, 굉장히 예쁘죠. 자, 요 아이 가격은, 어, 팔만 오천 원입니다. 네, 사이즈가, 어, 다 거의 비슷해요. 자, 요거는 노란 치마입니다. 어, 요거는 가로가, 어, 십사 점 오 나오고 있고요. 세로가 요거는, 어, 이십삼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요거 빨간 치마예요. 그리고 요거는, 어, 노란 치마입니다. 자, 노란 치마이고요. 네, 요거는 초록색 치마입니다. 요렇게 사이즈, 어, 다양하게 있고요. 가격은 팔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네, 노란색 치마, 빨간색 치마, 초록색 치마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한복도 아주 큰 대품을 심을 만한 사이즈이죠. 요거는, 어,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요거 세로가 네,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 한복도 네, 치마, 네, 어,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이 있습니다. 요렇게 옆에 예쁜 토우 아가들이 있어서 너무 예쁘고 깜찍한데요. 어, 사이즈가 네, 삼십입니다. 어마무시하게 큰 사이즈이죠. 요렇게. 네, 요렇게 보입니다. 자, 들지도 못할 정도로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자, 배수구는 어, 구멍, 어, 세 개 있습니다. 배수구가 세 개 있고요. 자, 굽다리는, 어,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러, 요, 요 아이는 네, 요 아이는 초록색 치마입니다. 자, 사이즈 비슷한데 한번 재드릴게요. 네, 요거는, 어, 큰 사이즈 가격대 십오만 원입니다. 십팔 나오고 있고요. 자, 요것도 근 삼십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비슷한데요. 네, 아가들 표정이 너무 재미있습니다. 네, 초록 치마고, 네, 빨간 치마예요. 야, 예쁘죠? 자, 여기 토우 인형 아가들도 너무 예쁘고, 여기, 네, 한복 입은 소녀도 너무 예쁩니다. 자, 요거 가격, 어, 노랑, 음, 초록, 빨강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큰 대품 심으실 분들은 아, 여기 한번 심어보세요. 제가 여기다가 에둘리스를 심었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어울렸어요. 다음 화분 볼게요. 도도 화분 큰 사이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십육 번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자, 외경 말씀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어, 세로 나오고 있습니다. 세로, 네, 이십 센티미터. 네, 딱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그림이 너무 예쁘죠? 이십육 번입니다. 어, 밑에는 이렇게 통굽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배수관에 먼저 보여드립니다. 자, 한 바퀴, 어, 돌려드릴게요. 어, 그림자가 지는데, 아, 그림은 너무 멋스럽고 정말 예쁩니다. 요거. 자, 사이즈 굉장히, 어, 사이즈가 좋죠. 가격 대비. 자, 요 화분, 네, 이십육 번에 십구만 원입니다. 어, 요 개인적으로는 꽤 마음에 듭니다. 자, 이십육 번이에요. 어, 나비가, 네, 한 마리 있습니다. 자, 이십칠 번에 가격 십육만 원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여성분의 디테일인데요. 어, 아주, 네, 가녀린 여성분입니다. 어, 네, 가격 십육만 원입니다. 자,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네, 사이즈, 네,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자, 한번 재드릴게요. 네, 외경은 요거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자, 요거, 어, 세로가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배수구 아주 크고, 그리고 여기는, 네, 어, 통굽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십칠 번, 어, 십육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어, 요렇게, 자, 요렇게 이십육 번 십구만 원, 이십칠 번 십육만 원입니다. 자, 다음은 사각 스타일 두 아이 보입니다. 요거는 네, 이십팔 번, 이십구 번이고요. 요거 이십팔 번은 네, 십오만 원이고, 네, 이십구 번은 십육만 원입니다. 창을 심어 놓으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죠. 아주 예쁘게 머리를 정말 따서 아우, 너무 예뻐요. 자, 그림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어, 실제로는 아주 은은한 그림입니다. 자, 요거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네, 십오 센티미터 조금 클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높이는 네, 십삼 점 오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팔 번에 십오만 원이고요. 자, 요렇게 배수구, 자, 굽다리 요렇게 보, 보여드리고요. 자, 한 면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자, 요렇게 아주 화려하고 예쁘죠. 자, 뒷면입니다. 그리고 옆면이고요. 자, 정면. 자, 요, 요 부분이 정면입니다. 이십팔 번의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자, 이십구 번이고요. 센치 재드리겠습니다. 옆에 화분보다는 조금 좁고 넓, 높이가 있네요. 네, 십사 점 오 조금 더 돼요. 십사 점 오이고요. 네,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네, 굽다리 네, 이렇게 아주 예쁜 네, 새도 날아다니고 아, 깜찍하게 네, 배경화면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예쁘죠. 나무도 아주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이야, 네, 굉장히 네, 예쁩니다. 자, 가격 어, 십육만 원입니다. 요렇게 또 나란히 봐드릴게요. 이십팔 번 십오만 원, 이십구 번 십육만 원입니다. 네, 다음 화분은 삼십 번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번입니다. 어, 삼십 번은 구만 원이고요. 삼십일 번은 칠만 원입니다. 어, 사이즈 굉장히 괜찮죠. 위에, 어, 종이컵이 놓여져 있고요. 자, 센치 말씀드릴게요. 외경입니다. 네, 십사 점 오 나오고 있고요. 어이구야, 큰일 날 뻔했네요. 자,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요 위에가 아주 표현이 아주 예쁘게 멋스럽게 되어 있고요. 자, 살짝 당겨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어떻게 보면 살짝 휴 화분이 좀 생각납니다. 자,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아주 화사하죠. 네, 사이즈 괜찮고 가격도 아주 괜찮은 것 같고요. 예쁩니다. 네, 삼십 번에, 어, 구만 원입니다. 자, 배수구, 네, 통굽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삼십 번입니다. 다음은, 어, 삼십일 번인데요. 자, 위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굽다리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외경 재드릴게요. 네, 외경은 요거 십삼, 십이 점 오 나오고 있습니다. 십이 점 오예요. 자, 요거는 네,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금이 가가 있는 거, 어, 불량이 아니시란 거 아시죠? 네, 요렇게 삼십일 번, 네, 칠만 원입니다. 네, 가격 대비 사이즈, 어, 굉장히, 어, 조, 괜찮습니다. 네, 다음 화분은 무화 화분입니다. 요렇게, 어, 네 종류 나와 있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여성분, 어, 요렇게 쪼름이 있는데요. 어, 화면을 한번 살짝 비교해 보시면 위에, 위에는 은은한 매력이 있고 여기는 좀 뚜렷하죠. 네, 요런 차이를 또 한번 비교해 보시라고요. 자, 이렇게 네. 자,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 칠만 삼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어, 요거는 네, 십일 점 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로 요거는, 어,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배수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삼십이 번, 네, 가격은 칠만 삼천 원입니다. 자, 한 바퀴 이렇게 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네, 삼십이 번입니다. 자, 다음은 삼십삼 번입니다. 와, 시원한 색감이 보기 좋죠. 어, 이렇게 어, 똑같은 사이즈, 네, 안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굽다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 번만 더 재드릴게요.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십일 점 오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네, 십팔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 자, 삼십삼 번이에요. 가격 칠만 삼천 원입니다. 자, 삼십사 번이에요. 아, 요거 안 바퀴 안 돌려드렸네요. 시원하게 보이는 색감. 자, 돌려드리고. 자, 그 다음에 삼십사 번입니다. 자, 요것도 먼저 한 바퀴, 어, 돌려드릴게요. 자, 무화화분입니다. 무화화분. 자, 다육이와 만났을 때 또 아주, 어, 신기 좋은 사이즈이네요. 자, 요렇게. 자, 사이즈 또 재드릴게요. 자, 요거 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미미한 차이. 네, 십팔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든 김에 요것도 십이. 네, 요것도 네, 십팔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삼십오 번이에요. 어, 칠만 삼천 원입니다. 와, 예쁘죠? 자, 아주 시원한 색감. 자, 요렇게 굽다리 똑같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수구 실제로 보시면 아주 크고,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삼십오 번입니다. 네, 요 화분은 삼십육 번입니다. 그리고 삼십칠 번이고요. 네, 삼십팔 번입니다. 어, 요거는, 어, 사이즈와 가격 대비 굉장히, 네, 괜찮습니다. 자, 외경, 내경 대드릴게요. 어, 외경은 요거, 네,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아, 내경은, 네, 요거, 어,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어, 외경은 요거 이십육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면적이 넓죠. 그리고 높이는 네, 십 점 오 나오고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자, 노란 색감입니다. 네, 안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요거 이렇게 해놨는데 배수구가 아주 크고 좋고요. 어, 삼십육 번 가격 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 화분은 요거는 네, 화사한 네, 살구빛이 도는 그런 화분인데요. 어, 삼십칠 번입니다. 가격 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내경 한번 재드릴게요. 자, 내경은, 어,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자, 요것도 이십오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높이는 네, 요거 십 점 오 나오고 있고요. 사이즈 다 똑같네요. 자, 이렇게, 어, 사이즈 대비 가격이 아주 좋은 네, 피오나에서 나온 봄비라는 화분입니다. 자, 다음 화분은, 어, 삼십팔 번입니다. 가격 같습니다. 사이즈도 똑같고. 자, 밑에는 네, 요거, 어, 주황색 빛이고요. 요거는 네, 핑크 색감이네요. 이렇게 세 종류 보입니다. 가격 네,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그래도 외경 한번 더 대드릴게요. 네, 요거는 네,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자, 요거는 십 점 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와, 정말 땀을 와, 정말 많이 흘리는데요. 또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또, 어, 다육생활은 이어지죠. 네. <laughs> 이렇게, 어, 미리 예쁘게 예쁜 화분 찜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더위철 건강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